최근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한국의 무기 수출 계약액은 이천십육 년 이십오억 오천만 달러 약 이조 칠천이백억 원로 주춤했다가 지난해 삼십일억 구천만 달러 약 삼조 사천이십억 원을 기록했다. 이젠 동남아 중동뿐만 아니라 노르웨이, 핀란드 등 유럽 국가들도 공략 대상이다. 아직 반도체, 자동차, 스마트폰 같은 주력 수출 품목에는 못 미치지만 최근 십 년 증가 추이는 희망적이다. 방산 강소국의 꿈을 실현하려는 한국 방산업체들의 보이지 않는 전쟁, 그 속살을 들여다본다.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경남 창원시 성산구 공단로의 한화지상방산 케이 나인 자주포 생산공장. 육 대의 육중한 로봇 용접 장비가 자주포 포탑과 차체에 대한 용접 작업을 하고 있었다. 컨베이어 벨트에 실려 부품을 조립하는 자동차와는 달리 완성되면 약 사십칠 톤에 이르는 자주포는 특수장비에 들려 공정 구간을 옮겨가며 작업이 이어졌다. 차체와 엔진실 조립, 동력 탑재, 포탑 설치에 이어 인근 방산업체 위아더블유아이에이에서 공급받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신까지 설치되면 무장이 일단락된다. 한 해에 몇 대가 생산돼 국방부에 납품되는지는 기밀사항이다. 지난해부터 유럽으로 완성차가 수출되기 시작하면서 생산 물량이 훨씬 늘었다고 공장 측 관계자는 귀띔했다. 노르웨이, 핀란드까지 진출하는 한국 무기. 한화지상방산 케이 나인 자주포 생산 공장에서 십여 분 거리의 한화디펜스는 기동 장갑차와 대공포, 항법장치 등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업체. 기존 비오비오 자주대공포에 첨단 유도탄으로 엘아이지 넥스원이 생산한 신궁 신궁을 장착한 개량형인 비오복합 삼십 밀리미터 복합대공화기를 수출 주력품으로 삼을 계획이다. 공장에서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용되던 중고품을 완전히 분해한 뒤 새로 정비, 조립하는 것은 물론이고 좌우 각각 두 발씩 네 발의 신궁 유도탄을 장착하는 작업도 진행되고 있었다.
비호의 삼십 밀리미터 대공포 유효 사거리가 삼 킬로미터가량인데 반해 신궁은 사거리가 육에서 칠 킬로미터로 길다. 무엇보다 이십 킬로미터 밖에서부터 표적을 추적했다가 신궁으로 타격하는 능력을 갖췄다고 송병근 생산팀장은 설명했다. 지난해엔 사우디아라비아와 인도를 상대로 비호복합 제품 설명회도 가졌다. 사우디에는 고온과 사막먼지에 강하게 하는 등 맞춤형 제품을 만들어 시장을 공략할 것이라고 한다. 비호복합 생산라인 옆에는 지난해 벨기에 포탑 전문업체인 씨엠아이로부터 포탑 이백사십 개를 수주해 백호제 제품이 생산되고 있었다. 씨엠아이가 더 선진 업체지만 성능이 뒤지지 않으면서 가격이 낮아 수주할 수 있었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다. 지난해 방산 비리 수사 등으로 타격을 받았음에도 방산 수출이 삼십억 달러를 회복한 데는 노르웨이의 케이 나인 자주포 이십사 문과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 여섯 대, 핀란드의 케이 나인 자주포 사십팔 문을 판매하는 등 선진국 시장을 파고든 것이 주효했다는 분석이다. 한화지성방산이 이천 년 터키와 이천십사 년 폴란드에 수출한 바 있지만 차체 등 일부만 판매됐고 완전체가 유럽에 수출된 것은 지난해가 처음이다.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가 수출된 것도 처음이었다. 북유럽 국가들이 전통의 방산 강국으로 꼽히며 같은 유럽 선진국인 프랑스, 독일, 영국 대신에 한국을 선택했다는 건 상징성이 크다. 지난해 전체 무기 수출에서 중동 약 십이억 달러, 약 일조 이천팔백사십육억 원과 아시아 약 십일억 달러, 약 일조 천칠백칠십육억 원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이 점 이 퍼센트로 여전히 크지만 서서히 선진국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것이다. 삼십일억 구천만 달러 수출은 방사청 개청 당시인 이천육 년 이억 오천만 달러에 비해 열세 배가량 증가한 것이다. 기술 이전에 호의적인 국가의 제품을 쓰겠다. 해외 바이어들이 한국 방산업계를 설명할 때 한국의 자동차 산업과 자주 비교한다고 한다.
방산 역사가 짧고 기술력도 선진국과 차이가 있지만 비용 대비 성능으로 소비자 만족도가 높다는 것이다. 양욱 한국국방안보포럼 더블유엠디 대응센터장은 가장 단순하고 값싼 방산 제품인 탄약을 수출하던 과거의 이미지에서는 이제 완전히 벗어났다며 미국과 프랑스 같은 방산 선진국 제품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좋은 성능을 갖춘 무기를 만들고 있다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고 말. 북한과 대치 중이라는 점도 한국산 무기 수출의 장점으로 작용한다. 한국처럼 수십 년간 주적과 대치하며 직접 무기를 광범위하게 개발해 사용해온 나라는 거의 없다는 것. 이종호 건양대 군사학과 교수는 정보기술 아이티 분야를 중심으로 첨단 과학기술이 강한 나라가 북한이란 군사강국과 맞서기 위해 개발했다는 점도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를 키우는 요소라고 말했다. 많은 전문가들은 한국 무기가 가진 핵심 경쟁력으로 장기적인 파트너십도 꼽는다. 선진국이 기술 이전에 인색한 반면에 한국은 후발주자란 약점을 만회하기 위해 기술 이전과 인력 교육 같은 장기적 협력에 적극적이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카타르 같이 오일 달러를 보유한 중동 산유국이나 아시아 개도국들이 장기적이고 자체적인 국방 역량을 키우기 시작하면서 한국 선호 현상은 더욱 뚜렷해질 수 있다는 분석이다. 양 센터장은 자국 국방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선진국 방산 기업보다 덜 유명하더라도 기술 이전에 호의적인 국가의 제품을 쓰겠다는 분위기가 개도국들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다며 한국에는 확실한 기회라고 말했다. 한국 방위산업 경쟁력이 높아지고 수출의 밑거름이 된 데는 다변화 고부가가치 전략도 꼽힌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까지 전체 방산 수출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던 탄약과 총포 부품은 이천십이 년 십팔 퍼센트까지 줄었다. 그 대신 자주포와 항공기, 함정 등 고성능 무기의 해외 수출이 크게 늘어났다. 이천십일 년 티 오십 인도네시아 수출 계약으로 한국은 세계에서 여섯 번째 초음속 고등훈련기 수출국이 된 것이 대표적이다.
특히 티 오십을 경경공격기로 개량한 에프에이 오십은 지난해까지 육십사 대 수출됐다. 이십삼억 삼천만 달러 약 이조 오천육백억 원어치로 국산 무기 누적 기준 최대 수출액이다. 북한 이상을 봐야 무기 수출 경쟁력 커진다. 성장 가능성은 충분하지만 한국 무기의 수출 경쟁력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한 개선점도 적지 않다. 대표적인 것이 좁은 범용성이다. 즉, 근거리의 북한을 대상으로 개발돼 한국산 무기의 상당수가 북한군의 특성과 한반도 지형에 너무 특화돼 있다는 것. 김대영 한국국가전략연구원 연구위원은 한국의 방산은 지금까지 수출 마인드가 부족했다며 이제는 처음부터 대규모 수출까지 고려한 무기 개발에 나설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방산 강소국 스웨덴의 업체 사브가 개발한 전투기 그리펜은 처음부터 개도국 수출을 감안해 개발됐다는 평가가 많다. 무장 방식과 엔진 구성 등이 스웨덴만의 특성보다는 국제적 표준을 훨씬 더 적극 반영했다는 것이다. 실제로 사브는 이천십육 년 시월 브라질과 오십사억 달러 규모의 그리펜 수출 계약을 체결하는 성과를 올렸다. 개도국을 주력 시장으로 삼고 있는 게 향후 한국 방산의 발전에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많다. 시장의 성장 가능성은 큰 장점이지만 계약 체결 과정과 조건이 불투명하다는 것. 각종 이면 계약과 로비가 판칠 수 있고 수출 대상국의 정권이 바뀌면 계약 변경 요구 같은 움직임도 발생할 수 있다. 김 연구위원은 자칫 잘못하면 이른바 방산 비리가 터질 수 있는 요소가 개도국 무기 수출에는 존재한다며 이런 점을 어떻게 제도적으로 보완할지에 대해 정부와 방산기업 모두 고민해야 한다고 말했다.